오늘은 다이소 제품 중에 여행할 때 있으면 정말 편리한 여행템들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최근 여행들 많이 가시니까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이 제품들을 구매해서 여행을 다녀왔는데 사용해보니 정말 편리한 제품들도 있었지만 그냥 그런 제품들도 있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제품들이 정말 편리하고 유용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이소 여행용품 베스트 7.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압축 지퍼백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한 짐의 부피를 줄이는 제품인데요. 보통 이런 제품들은 청소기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여행지에서는 청소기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이 제품은 청소기 없이 그냥 돌돌 말아만 주면 압축이 되는 제품이에요. 겨울철에는 옷 부피가 크니까 필수로 필요한데요. 물론 짐이 많지 않은 경우라면 괜찮지만 보통은 짐이 많으니 사용하면 정말 좋아요. 여행지에서 돌아올 때도 사용하면 되니까 이 제품 사용하시면 짐 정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제품은 도난 분실 방지 여행용 복대입니다. 해외여행을 할 때 필수로 필요한 것이 바로 여권이죠. 여권은 공항은 물론 호텔에서도 그리고 면세점에서도 계속 필요한데요. 그런데 이런 여권을 아무렇게나 보관해서 분실하게 되면 정말 굉장히 피곤해지겠죠? 이 제품은 이렇게 은근히 자주 필요하지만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여권을 안전하게 보관을 해줄 뿐만 아니라 필요할 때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2단 지퍼 포켓으로 되어 있어 가족 여권을 모두 보관하기에도 좋고 카드 지갑 등을 넣어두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작아서 이렇게 허리에 차고 상의를 내려주면 감쪽같이 보이지 않으니 더욱더 마음에 들기도 했고요. 굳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크기가 작아서 여권을 여러 장 보관할 때에는 좀 빡빡하게 들어가는 점이 있겠네요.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여행용 기내 발 받침대입니다. 장시간 비행을 하는 경우 계속 신발을 신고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이 제품은 이럴 때 사용하면 아주 유용한 제품이에요. 사용법은 적당한 곳에 끈을 걸어주고 이 받침에 발을 올려만 주면 됩니다. 설명서에는 기내용 테이블에 걸어주라고 나와 있는데 제 경우에는 테이블보다는 좌석 앞주머니 쪽에 걸어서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걸어준 후 발을 받쳐주면 보다 편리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단거리 여행이라면 신발을 벗고 신고 하는 과정이 더 번거로울 수 있겠네요. 그리고 발냄새가 나는 분이라면 사용을 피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여행용 빨랫줄입니다. 장기간 여행을 하게 되면 양말이나 속옷은 세탁을 해서 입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호텔에는 건조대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그냥 여기저기 대충 널어놓았는데요. 이 제품이 있으면 어디에서나 빨랫줄에 빨래를 안정적으로 널어놓을 수 있습니다. 양쪽에 흡착 패드가 있어 패드에 붙을 만한 벽만 있으면 되는데요. 이렇게 패드를 붙여주고 빨래를 널어주면 끝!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빨랫줄이 두 줄로 꼬여 있어 빨래 집게가 필요한 빨래도 빨래 집게 없이 널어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빨래가 많아 빨랫줄이 짧은 경우에는 이 빨랫줄을 두 개를 구매해서 두 줄을 연결하면 보다 많은 빨래를 널을 수도 있겠네요. 다섯 번째 소개할 제품은 걸이식 세면 파우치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적인 파우치처럼 보이지만 이 지퍼를 열어 파우치를 열어주면 여행 시 필요한 각종 여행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걸이식 수납함으로 변신을 하는데요. 수납함은 네 군데로 나누어져 있어 각 물품별로 구분지어 보관하기에도 아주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걸어둘 수 있어서 각종 여행용품들을 넣어두고 사용하면 정말 편리했는데요. 또한 수납 주머니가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 욕실에서 물에 자주 닿는 세면 도구들을 넣어두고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정말 이 제품은 앞으로도 계속 사용하게 될 것 같은 꿀템 중에 꿀템이니 보이면 꼭 구매하세요. 여섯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발목 양말용 수납 건조 걸이입니다. 이 제품은 세탁한 양말을 걸어서 건조 시에도 걸어두고 다 마른 양말을 수납하기에도 좋은 제품인데요. 양말이 쫙 펴지니 건조도 좀 더 잘 되고 걸이 부분이 이렇게 접히니 접어서 바로 수납을 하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 단점이라면 발목 양말용 제품이라 추운 곳에서 여행을 하시는 경우라면 사용할 수 없겠네요. 따뜻한 곳으로 여행 가시는 분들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여행 수납 접이식 보조팩입니다. 여행을 갈 때보다 올 때 짐이 늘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여행지에서 이것저것 기념품이나 선물을 구매하게 되면 짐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캐리어에 짐을 넣는 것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다고 그냥 양손에 들고 오기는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이 제품은 이럴 때 사용하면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접히니까 여행 갈 때 그냥 캐리어에 잘 접어서 가져갔다가 선물이나 기념품을 구매했을 때 여기에 잘 넣어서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캐리어에 걸 수 있는 걸이도 있으니 좀 더 간편하게 짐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여행 갈 때 있으면 유용한 제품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행 전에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여행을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